아, 나 이, 현금 이백만 원 있으니까 이백만 원짜리 바이크를 사야겠어. 안녕하세요, 모토제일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한 일 년 정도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그래도 이렇게 구독을 유지해 주시고 채널을 계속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네, 최근에 날씨도 좀 많이 풀리고 이제 바이크를 다시 한번 타볼까라는 생각에 음, 이제 컨텐츠를 좀 준비해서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또 이런저런 바이크도 소개하고 또 시승기 또 여러 가지를 좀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바이크는 에스와이엠에서 나오는 보이저 삼백 인젝션 모델입니다. 네. 음, 사실 아니 이 에스와이엠 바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음, 이 보이저 삼백 같은 경우는 이제 단종이 돼서 더 이상 나오지 않죠. 신형인 크루심 라인이 또 새롭게 또 나오고 있죠. 보이저 같은 경우는 뭐 저배기량에도 불구하고 좀 빅스쿠터라는 뭐 이름을 가지고 또 편한 승차감으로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는 모델이기도 합니다. 원래 제가 알기로는 대만에서 이 나오는 모델은 백오십 씨씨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일 낮은 모델이, 제일 낮은 배기량의 모델이. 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백이십오 씨씨를 초과하면 이종 소형의 면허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백이십사 씨씨로 이제 엔진이 좀 개량돼서 수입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배달대행 바이크로 좀 추천을 하자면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주변에서 뭐 배달대행을 하-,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떤 바이크가 좋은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음, 뭐 대표적인 바이크가 이제 혼다 피씨엑스 모델이 되겠죠. 뭐 우주명차라고 이야기하는데 어, 저도 타본 결과 어, 진짜 좋은 바이크인 거는 확실해요. 네, 뭐 내구성에 있어서는 일단 월등하고, 어, 이 보이저 같은 경우는 동급 씨씨의 모델 중에는 사실 좀 무게나 뭐 덩치가 좀 큰 편이긴 하죠. 그래서 백이십오 씨씨로 개량이 돼서 나온 바이크에게는 좀 무리가 가는 부분이 사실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배달 대행할 때 보통 이제 보이저 백이십오 씨씨를 선택하신 분들 중에 음, 뭐 미션이 나갔다든지 아니면 크랭크 쪽이 뭐 고장이 났다든지 하는 그런 후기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, 복불복이라고도 하긴 하지만 음, 사실 백이십오 씨씨의 보이저는 배달 대행용으로는 좀 적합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예. 같은 백이십오 씨씨인데도 불구하고 뭐 워낙 고장이 많이 나고 또 이슈가 많은 차다 보니까 다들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배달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또 뒤에 탑박스라든지 또 무거운 배달통을 또 달고 다니시잖아요. 그렇게 되면 공차 중량도 무거운데 또 여러 가지 무게들, 그리고 또 사람까지 탑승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에 수입되면서 들어온 개량된 이 보이저 백이십오 씨씨 엔진에 좀 무리가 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엔진 보증이 일 년이죠. 일 년이고 이만 킬로미터 정도로 알고 있는데, 꾸준히 잘 타시는 분들은 뭐 이만 킬로미터 이상도 타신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만 킬로미터도 안 돼서 엔진이 고장나는 경우도 있고, 그런 경우들을 저는 좀 보기는 봤어요. 백이십오 씨씨를 배달대행 바이크로 타신다면 음, 저는 좀 말리고 싶습니다. 보이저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다양하게 튜닝이 가능하다는 점, 그리고 편한 승차감, 생각보다 멋진 외관 등을 꼽을 수 있겠죠. 네, 그런 여러 가지들을 뽑을 수 있는데, 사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삼백 씨씨 바이크 같은 경우는 저도 원래 백이십오 씨씨를 탔었어요. 보이저 백이십오 씨씨를 타다가 지금 이제 삼백 씨씨 보이저도 타고 있지만, 그에 비해서 뭐 피씨엑스라든지 또 야마하에서 나오는 엔맥스 같은 경우는 일단 차체가 작습니다. 그러니까 같은 배기량의 차체가 작으면 엔진에도 물론 무리가 덜 가겠죠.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이종소형 면허 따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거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면허 따기 전에 네, 지인 바이크를 빌려서 연습을 좀 하고, 그 다음에 바로 시험장에 갔습니다. 칠공 면허 시험장에 가서 시험 접수하고 가서 제가 한 사십 몇 번대 대기였는데 제 앞에 한 명 떨어지, 아, 그러니까 한 명 붙고 다 떨어졌는데, 와, 저도 떨어지는 거 아닌가? 아, 이런 걱정을 좀 했었는데 저는 그래도 한 번에 합격했습니다. 다른 분들은 뭐 원동기 면허 있으신 분들은 학원 가면 조금 할인 혜택 받는다고 하시는데, 어, 그 면허 하나 따겠다고 막 이삼십만 원 정도 내는 거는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. 그래도 뭐 운이 좋게 제가 시험장에 가서 한 방에 합격을 해서 뭐 저는 쉽게 땄죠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연습을 조금만 하고, 요즘 유튜브에 강의가 많으니까 이제 이종소형 면허 따는 거 연습하는 거 방법 있으니까 그런 거 보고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큰 어려움 없이 면허 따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지금 제가 출발할 때 스로틀을 진짜 조금 감았거든요. 근데도 뭐 일단 백이십오 씨씨 스로틀 감을 때 하고 나가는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. 뭐 굉장히 차가 잘 나가죠. 지금 제가 스로틀 반도 안 당겼거든요. 이제 좀 당기면 좀 차가 잘 나가주는 편입니다. 네. 스쿠터를 배달 대행으로 쓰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저는 쿼터급 정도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실제로 뭐 연비를 좀 따져봐도 뭐 그렇게까지 뭐 백이십오 씨씨하고 그렇게까지 차이는 안 나, 안 나는 것 같거든요. 백이십오 씨씨하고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는데, 어, 연비 차이도 그렇게 안 나는데 좀 버겁게 좀 힘들게 바이크를 주행하면서 무리까지 줘가면서 바이크 엔진에 무리까지 줘가면서 타야 할까? 그러니까 바, 바이크 엔진에 무리까지 줘가면서 타야 할까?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. 뭐 이종 소형 면허를 난 굳이 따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뭐 백이십오 씨씨 모델 중에 선택하시면 피씨엑스와 엔맥스 정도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도 나는 바이크를 좀 타고 싶고 바이크에 좀 관심이 많다든지 앞으로 좀 더 높은 배기량을 타보고 싶은 의향이 있으시고 그런 의사가 있으신 분들 중에 이제 나는 에스와이엠 바이크를 구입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뭐 크루심 삼백이라든지 보이저 삼백을 중고로 구입할 수 있으시다면 이 보이저 삼백을 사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. 네. 이건 타면서 제가 큰 고장을 겪어본 적이 없거든요. 물론 뭐 뽑기를 잘해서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되게 잘 나온 바이크임은 확실한 것 같아요. 뭐 물론 중고로 사서 중고로 한 이백만 원 중반 정도의 연식 괜찮은 바이크를 구매를 해서 타는데 뭐 타다가 뭐 엔진을 새 걸로 교체를 한다 그러면 사실 뭐 보이저 같은 경우는 신차가 한 사백만 원 정도 이상 하니까 그래 뭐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엔진 새로 하나 한 엔, 엔진 새 차 하나 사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 또 마음 편할 수 있어요.
음, 한 가지, 아, 그리고 중고 바이크를 구매함에 있어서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, 뭐 중고차도 마찬가지겠지만, 음, 완벽한 바이크를, 완벽한 차를 사겠다는 마음은 좀 버리시는 게 어쩌면 마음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이 차를 사서 고장이 안 나길 바라면 새 차를 사는 게 맞아요, 사실. 제가 아는 지인이 새 차를 샀는데 옆에서 그 차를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계속 봐왔던 차 같으면, 아, 이 사람은 차를 잘 관리했던 차니까 이거 나중에 판다고 하면 내가 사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뭐 생판 모르는 사람이 타던 차를 내가 사가지고 오는 건데 이 차를 어떻게 관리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뭐 저렴한 바이크를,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상태가 괜찮아야 되겠죠. 예. 저렴한 바이크를 구매하신다면, 아, 내가 이거를 사가지고 왔을 때 언젠가는 이 바이크를 수리를 할, 할 수도 있다, 이 바이크를 언젠가는 내가 수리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그래서 아, 나 이 현금 이백만 원 있으니까 이백만 원짜리 바이크를 사야겠어 라고 생각하시기보단, 아, 내가 지금 예산이 얼마가 있는데 이 차를 샀고, 어, 한 삼백만 원 현금이 있다. 그러면 한 이백만 원 정도의 현금으로 구입할 수 있는 걸 사고, 그리고 나머지 뭐 한 백만 원은 내가 가지고 있다가, 아, 이 내가 산 차가 고장이 났을 때 수리비로 쓴다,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조금은 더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.